안녕하세요. 저희는 경인교육대학교 홍보대사 아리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솔 십 기 사회과 교육과 박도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솔 구기 국어교육과 박주희입니다.
다들 학교 다니시면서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 곤란했거나
찾아보고는 싶은데 귀찮았던 경험 한 번씩 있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경인교육대학교에서 유용한 꿀팁들과 다양한 정보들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영상 한번 잘 보시고 꼭 활용해보세요.
첫 번째 꿀팁으로 각종 거리 및 시간입니다. 인천 캠퍼스에서 준비할 때 역이나 기숙사에서 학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아직 헷갈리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직접 적당한 속도로 걸으면서 몇 발자국 정도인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확실히
두 번째 꿀팁은 셔틀 승차 예약입니다. 셔틀 예약은 어떻게 하는지, 몇 시에 있고 얼마나 걸리는지 다들 확실히 알고 계신가요? 먼저 셔틀 예약은 구학사 정보 시스템 혹은 홈페이지 로그인, 버스 승차 관리에서 할 수 있습니다.
또 승차 예약은 탑승 이틀 전날 이십 시 삼십 분부터 탑승 전날 이십 시까지 예약하셔야 합니다. 셔틀은 이렇게 하루에 총 여섯 번 각 캠퍼스에서 운행합니다. 단, 금요일은 이십이 시 셔틀이 없다고 하니 이 점 양해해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네 시 셔틀을 타고 경기 캠퍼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 셔틀은 사십삼 분이 걸렸습니다. 나머지 셔틀의 평균 시간도 함께 표로 정리해드릴게요. 다음 꿀팁은 시설 사용 신청입니다. 학교의 다양한 강의실들 어떻게 이용하나 다들 궁금하셨죠? 과사를 통한 신청도 가능하지만 구학사를 이용하여 직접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함께 해볼까요? 이처럼 구학사 정보로 들어가면 시설 사용 신청이 있습니다. 다양한 강의실이 있고 이렇게 신청 인원과 사유를 적으면 신청할 수 있어요. 단, 허가 승인을 위해선 최소한 삼 일 전에는 신청을 해야 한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마지막 꿀팁은 학교를 다니면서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어플 꿀팁입니다. 먼저 경인교대생 필수 어플로는 도서관 이용을 위해 필요한 경인교육대학교 모바일 이용증, 그룹 토의실 예약을 위해 필요한 그룹 토의실 예약 어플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알고 계시죠? 만약에 아직까지 이 두 가지 어플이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랍니다.
전국 교육대학교 어플을 알고 계시나요? 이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학교 학사종합정보 시스템 아이디로 로그인하시면 나의 학적 정보나 졸업요건 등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모바일 학생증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 다운로드 받아놓으면 아주 유용할 거예요. 엘엠에스 어플을 깔면 학교 등록 후 우리 학교 엘엠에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깔아놓으면 바로바로 엘엠에스를 접속할 수 있고 공지사항이나 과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어플은 야미라는 어플입니다. 잘 살펴보면 우리 학교 식당에도 곳곳에 광고가 붙어있지만 많은 학우분들이 이용하시지는 않더라고요. 이 어플을 이용하면 학식 메뉴가 무엇인지도 편하게 볼 수 있고 모바일로 결제 후 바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혜택도 쌓이니 학식을 자주 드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깔아서 이용해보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경인교육대학교에서 유용한 다양한 꿀팁들과 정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다들 도움이 되셨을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리솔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